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예, 제가 오늘 아침 일찍에 제가 난초를 올렸는데 판매 난초는 안 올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우리 선생님들이 문의 전화가 들어오고 해서 제가 단엽 한 3개하고 서반 한 서너 개 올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번은 이렇게 보시면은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인데 작년 초에는 세력이 좀 없었습니다. 작년 초. 거기서 얘가 그 산채를 해서 배양을 하다가 무너지고, 그래서 이제 올해는 올 신화는 이제 그 엄마 촉이 있기 때문에 올 신화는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셔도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 올 신화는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 탄력 받으면 좋은 난초로 발전할 그럴 난초입니다. 자, 뿌리는 근데 뿌리는 세 가닥이니까 잘 참작하셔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이렇게 보셔도 이분 이렇게 보셔도 서반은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제 기부 서반으로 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소멸되기도 하고, 서반은 단엽은 서반은 거의 소멸이 다 되기 때문에 조금밖에 남지를 않습니다. 서반 단엽은. 그러니까 선생님들 또 그런 것을 참작하셔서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1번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출발가 10만원. 두 촉 뿌리 세 가닥, 두 촉에 뿌리 세 가닥입니다. 1번. 그리고 2번. 2번은 뿌리가 여러 가닥입니다. 이렇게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얘는 아주 배양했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얘는 그냥 막 갖다 심어 놓으셔도 무조건 산다고 봅니다. 뿌리가 6, 7개 정도 되니까 아주 뿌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얘도 이렇게 보시면은 얘도 서반인데 서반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서반으로 이렇게 나무, 얘는 이렇게 엄마 촉은 이렇게 남아 있는데 여기 아들 촉은 소멸이 이렇게 됐습니다. 얘는 종자목입니다. 솔직히 제가 말씀드려서 얘는 종자목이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마 촉은 이렇게 무늬가 다 남았는데, 엄마 촉은 무늬가 남았는데 여 아들 촉은 세력을 잃었기 때문에 세력을 잃어서 서반 무늬를 확실하게 내보내지를 못한 겁니다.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소멸되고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 신화에서는 아주 서반 무늬를 잘 띄고 나올 것으로 제가 보기는 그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엄마촉을 보시면은, 자요, 엄마촉을 보시면은 서반 무늬가 확실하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서반 무늬가 이렇게 확실하게 남아 있기 때문에 아들촉은 약간 남아 있어요. 아들촉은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약간 서반이 약간 남아 있습니다. 다 소멸되고 이렇게 뭐 제가 출발은 2번도 출발가는 제가 10만원에 출발하겠습니다. 2번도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예. 자, 그리고 3번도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양호하고, 자, 이렇게 보세요. 예. 뿌리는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양호합니다. 자, 뒤쪽에도 있고 뒤쪽에도 벌브 하나 있는데, 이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만은 그 벌브가 있어도 얘는 벌브가 건실하지는 않으니까 선생님이 심으실 때 제거를 해도 되고 그냥 키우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져보니까 얘는 뒤쪽 벌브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져본 결과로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또 만져보시고 나중에 그런 것도 또 벌브라고 했다고 하지 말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뒤쪽 벌브는 선생님이 제거를 하시고 톱시 처리를 하셔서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판단하에 그것은 하시고, 얘도 단엽이고, 자, 종자목으로서는 괜찮습니다. 얘도 산채 그냥 출발입니다. 얘도 산채 쪽 출발인데 배양하다가 얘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제가 장갑은 안 꼈기 때문에 손도 못생겼고 <laughs> 장갑도 안 끼고, 자, 그렇습니다. 예. 자, 나사지는 이렇게 보시면 줄나사지로도 잘 들어있지요. 나사지는 들어있으니까 제가 단엽이라고 그랬지, 나사지 없는데 단엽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또 판단하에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얘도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3번도 출발가는 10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4번. 자, 4번은 이렇게 보시면 서반입니다. 서반 두 초. 뿌리는 양호하고요. 예. 자, 뿌리는 양호하고 이쪽에 가을 신화가 약간 다뤘는데, 가을 신화는 다뤘는데 어째 성장은 지금 제가 봐서는 얘는 가을 신화는 성장을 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성장 안 할 것으로 보이니까 이제 올 신화, 자, 올 신화촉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신화촉 이렇게 보시고, 아, 얘는 제가 우리 선생님이 알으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얘는 그냥 10,000원에 출발시키겠습니다. 예. 10,000원. 두 촉. 뭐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뿌리는 여러 가닥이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뿌리 이쪽으로 보시고 이쪽으로 보셔도 자, 뿌리는 뭐 지장이 없습니다. 5, 6개 되니까 5, 6개 정도가 되니까 뿌리는 이렇게 좋습니다. 예. 4번 출발가 10,000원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5번 마지막입니다. 5번도 이렇게 가을 신화는
어제도
얘는 지금 요쪽에 조그맣게 붙었는데 얘도 얼마나 클랑가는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가을 신화 여기 붙었지요. 근데 얼마나 성장했란가 그것은 모르겠고 이제 올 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색감은 서반인데 올신화 서반 엄마 촉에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 상품도
4번하고 5번하고 같은 종자입니다. 4번, 5번은 같은 종자입니다. 제가 얘를 분주를 해서 신화를 늘리려고 분주를 했다가 제가 오늘 판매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는 아주 저 4번보다 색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자, 얘는 서호반 시기로 아주 이렇게 들었습니다. 서호반 시기로. 자, 판단하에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냥 서반이라고 제가 말씀은 드리겠습니다. 그냥 서반 개체. 근데 서호반으로도 갈 수 있는 난초로 제가 보기에는 서호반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서호반이 맞는 것 같네요. 서반이 아니고 서호반. 자, 이렇게 보시면 4번도 이렇게 색상이 얘도 서호반이 맞는 것 같네요. 서호반. 제가 그냥 서반이라고 했는데 서호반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알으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저는 뭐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그냥 5번도 10,000원에 출발하니까 그냥 선생님이 잘 보시고 가기 바랍니다. 얘 키는 약 한 12cm, 12에서 15cm까지도 나옵니다. 12에서 15. 그리고 폭은 뭐 0.6, 0.6이나 이렇게 되겠습니다. 0.6. 여기도 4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올 신화촉은 세력이 떨어져서 제가 분주를 해놨기 때문에 세력이 떨어져서 좀 좁아요. 품이 좁으니까 잘 보시고 참작하셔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감 시간은 8시 땡땡분까지니까 잘 영상을 두 번씩 이렇게 잘 보셔가지고 판단하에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섯 개체, 단엽 3개, 서반, 서호반 2개째 해서 이렇게 올려드렸고 8시 땡땡분까지입니다. 마감 시간은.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8시 안쪽으로 다 입찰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 우리 건강하시고 행복한 오늘 화요일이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연휴도 다 끝났네요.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